제발 한 번이라도 이겨보자. 제발 한 번이라도 이겨보자. 아, 뭐야, 타임머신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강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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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죽여줘요. 나한텐 포기란 없다. 내 사전엔 포기란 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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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애 아니야? 프로스티. 어? 잠깐만. 강한데? 어, 잠깐만, 이거 이길 것 같다. 아, 근데, 아, 고대신용. 고대신용이랑 뭔가 이상하게 엄청 강한 애처럼 보이는 애가 있어. 고대신용. 잘 부탁드려요. 무슨 개뿔 같은 소리를. 아! 타투! 가라, 타투. 고대신용. 아, 네, 이거 질 것 같아. 피가 얼마 없어. 여기서 죽여. 아, 진짜 얘 너무 강하잖아. 갑자기 아실리를 보내면 어떡하냐고. 나한텐 포기란 없어. 아, 그 사람보다 더 강한 사람이야. 마가씨. 젠장. 아, 나한테 왜 이렇게 강한 사람들만 오냐고. 이거 뭐 보사 있나? 어? 아, 강해. <gasps> 뭐야, 이 레인보우. 앞에 죽여도 티가 안 좋다네. 너무 강하잖아.
제발, 약한 일 좀. 아! 아까 그 사람 아니야? 메가 SS? 우유 좋아. 아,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전화 와갖고.
아니요, 엄마 아빠 어디 잠깐 나갔어요.
아.
안녕하세요, 우재입니다. 오늘
하지 말라고. 포기해. 이런 시간에 30레벨 찍었겠다. 씨. 뭐야, 마에스트로 강해. 오, 진짜 간말 차이로 이겼다. 오게 레벨업. 아, 진짜 극혐.
강해졌어, 얘. 그렇지만 이겼지. 빠바라바라밤. 오케이, level up. 이번엔 level up 한다. 아니. 이번엔 level up 한다, 진짜. 역시나. 맘마라바라밤. 라플레샤 죽여주고. 강해졌어. 그래 봤자지. 자, 곧 있으면 레벨 30이죠. 한 번에. 어? 이거 뭐야? 이거 불 같은데, 불?
치킨헤드니까 100% 이상할 것 같아. 이거는 100%가 아닐 리가 없어. 100%. 치킨헤드 드래곤이 뭐야, 치킨헤드. 아. 얘는 그냥 닭이잖아. 드래곤이 아니고. 자, 레벨 32 될 차례야. 레벨 30. 미션이 아직도 없어? 미션이 없으니까 심심하다. 딴 좀 키워볼까? 근데 얘는 이 상태는 되게 좀 그런데 이걸 왜 사진소에서는 엄청 간지나게 돼 있지? 어딨냐? 청룡 바람일까?
그냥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가 떨어져 있고, 6학년부터 이상, 3학년부터 4학년, 3학년부터 2학년, 저는 예상이 되고,
네, 이상할 것 같아. 요거. 근데 요거 35렙이어야 되나? 자, 일단 어쨌든 보스 깨야죠. 보스! 오, 야, 얘 세 보여. 강한데? 에이! 약하네. 너무 약하잖아. 던전으로 다리가. 던전.